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주니튜브입니다. 오늘은 블랙아이드 남매를 가지고 합체 귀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 블랙아이드 남매 나와주세요.
우린 검은 눈의 손님, 손님 블랙아이드! 난 첫째, 난 둘째,
난 셋째, 난 넷째.
블랙아이드 남매와 합체할 귀신들 나와주세요.
난 마리오네트퀸, 나와 함께 춤출래?
백의귀와 바알제붑의 합체 귀신 백의제붑!
난 환영으로 사람들을 유인하는 검은 숲의 지배자 야저귀!
난 림샤이코스, 독안개로 널 감싸버려!
그럼 합체 스타트! 첫 번째 합체 귀신은 블랙아이드 차녀와 백의제붑의 합체 귀신 블랙백의제붑 차녀입니다. 백의 대악마 블랙 백의제붑 차녀, 날개바람으로 적을 날려버리고 염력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두 번째 합체 귀신은 블랙아이드 차남과 림샤이코스의 합체 귀신 블랙샤이코스 차남입니다. 안개 속의 진흙귀신 블랙샤이코스 차남, 진흙으로 안개를 만들어 적의 몸을 무겁게 만들어 움직임을 둔화시킵니다. 세 번째 합체 귀신은 블랙아이드 장녀와 마리오네트 퀸의 합체 귀신 블랙마리오 퀸 장녀입니다. 비오는 날의 발레리노 블랙마리오 퀸 장녀, 나와 함께 진흙에서 춤을 추자. 진흙 속에서 적이 쓰러질 때까지 함께 춤을 춥니다. 네 번째 합체 귀신은 블랙아이드 장남과 야저귀의 합체 귀신 블랙야저귀 장남입니다. 환상의 진흙세상의 주인 블랙야저귀 장남, 진흙으로 환상을 만들어 적을 가두어버립니다. 적은 진흙 속으로 점점 빠져들어가 죽습니다. 오늘 합체한 귀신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